여덟이야?
다 여덟, 다 여덟이에요, 다 여덟. 모든 팀 다 여덟.
다 여덟인데 이걸 육 대 육을 한다고?
멤버는 두 명인데 한 명으로 치는 거죠.
오 분씩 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곱 명 아니야, 그러면?
멤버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럼 칠 대 칠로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한 명 빠지고 돌아가면서 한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거는 아까 칠,
필드는 육 대 육이에요. 뛰는 사람 육 대 육. 그러니까 멤버는 일곱 명이니까 돌아가면서 하는 거죠. 밖에, 밖에 나와서 한 명, 한 명 일단 나와 있고 교체로.
그냥 아예 오 분씩 하지 말고 한 경기씩 해.
그래서 되고.
한 경기씩 해요, 그러면. 오 분은 약간 애매하니까.
봐봐. 다 여덟 명인데 멤버는 오 분마다 다 번갈아 간다면서.
근데 그거는 그렇게 하던가 아니면 한 경기씩 하면 되고.
어, 근데 결국엔 칠 대 칠이라는 거야. 경기를 뛰는 거야.
아니죠.
아니죠. 육 대 육으로 하는데 바꿔서 한다고. 게임은 육 대 육으로 하는 거.
두 명이 한 명인 것처럼 하는 거예요. 오 분씩.
그러니까 멤버는 같이 뛸 일이 없어요. 서로.
그러니까 일곱 명이잖아. 아, 그러니까 결국엔 여기 필드에 뛰는 건 일곱 명이잖아.
아니죠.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여섯 명이 뛰면 되죠.
<laughs> 여덟 명이잖아요.
한 명 나오고.
응.
그러니까 일곱 명이, 그러니까 멤버 포함해서.
아니, 전체 엔트리가 팀마다 여덟 명인데? 전체 엔트리가 팀마다 여덟 명씩 배정이 돼 있는데 어떻게 여섯 명이 뛴다는 거야?
그러니까 한 명이 오 분씩 뛴다는 거예요.
두 명 나와 있으면 되잖아.
어, 그치.
한 명이 들어가면 십 분 뛰잖아요.
그러니까 한 명 나오면 일곱 명이잖아.
아니요?
아니지. 그러니까 멤버 두 명이잖아요. 우리가 난 같은 팀이야.
두 명 다 빠져요?
어, 그러니까 우리도 같은 팀이야. 여덟 명인데.
같은 팀이야. 그러니까 우리 둘은 같은 뛸 일이 없어.
이거 녹음 다 되잖아.
같이 뛸 일이 없어요.
아, 한 팀에 두 명씩 들어가는 게 아니고 한
괜찮아요.
같이 뛸 일이
네.
경기에.
없고, 그치,
아,
그럼 팀당 한
지금 이거 다
그치, 그치.
명씩이네.
녹음되는 거 아니야?
괜찮아요.
그러니까 형이 이번 경기에 그냥 아까 그 오 분씩 헷갈리니까 저랑 아까 형만 이번 경기 뛴다고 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 들어가도 된다고?
그럼 형이 교체야. 일곱 명이잖아요.
별론데?
형 팀 이렇게 일곱 명이잖아요. 여섯 명이니까 여섯 명, 일곱 명, 여덟 명이야.
아이고.
응. 근데 이번 경기 나는 안 해, 아예. 형만 뛰어.
안 하고 내가 뛰잖아. 그럼 내가 뛰면 일곱 명이잖아.
형만 뛰어. 그치. 근데 형은 여기 그냥 있는 거예요. 그리고 골 들어가면 바꿔 이렇게.
육 대 칠로 온
사이드 아웃.
아, 그러면 일반 멤버들도 나오, 나와야 되는
거예요, 경기가?
그쵸.
거야?
음, 음.
아, 그래.
한 번씩은 나와야지.
한 번씩 나와야 돼? 아, 나 그렇게 생각 안 하고 우리 둘이서만 계속 하는 거야. 근데 일반 멤버들 나오는 거 괜찮아 할까? 한 번도 그래 본 적 없잖아.
아니 아니 계속
많아요.
많아요.
구성원 일곱 명을 자
지난, 지난주부터 다 이렇게
어이구, 까비. 아니면 내 팀 만들어야 돼요.
아니면 지난 내 팀 만들 수 있어요. 그거 그렇게 좀 힘들잖아.
어, 바로 만들어야지 뭐, 만들면.
해주세요 그러면.
내 팀으로 해요, 그러면 오늘.
팔, 삼, 이십사면은 네 팀으로 해야지.
내 팀이 좋겠다.
팀으로 해 그러면. 근데 근데 우리는 이렇게 뛰는 게 낫다고 우리는 판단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짰어.
내 팀 뭐. 그래, 그럼 이렇게, 그럼 이렇게 해보자. 어.
근데 이제 형이 좀 수정할 필요가 있으면 형이 원래 이렇게 하기로 했잖아요. 근데 수정하면은 형이 해주기로 했잖아요. 그게 나은 것 같으면 그렇게 하는 게
왜냐면은 일곱 명에서 막 이렇게 하다가 또 그 일곱 명에서도 한 명 또 바뀌고 이렇게 하면 번다올 것 같아.
그렇긴 하더라고. 음. 그렇게 해봤을 때.
이 숫자가 이제 애매해서 이렇게 짜긴 했어.
이, 이번 경기는 이거 백그라운드 음악으로 바꿔요.
그래. 그런 거 해줘야 돼.
음악으로 바- 아니 우리 너무 말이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냥 음악으로 바꿔줘.
<laughs> 맞아, 필요 없어. 솔직히 필요 없어.
우리 너무 잡 얘기 많이 했어.
좀 웃기는 음악으로 한번 해줘. 컨셉.
지금 생각나는 음악이 뭐예요?
아니면 아예 음성 처리하고 막 막 막 볼 이상하게 날리면.
와.
나이스 나이스. 어, 근데 그 전자 호루라기 어디 갔어?
못 봤다.
지금 갖고 오고 있어.
내 거는? 그 우리 탄 거는?
난 모르, 형이 가져왔잖아.
아니야, 나는 반납했어.
누구한테?
누구한테?
그거 요셉이랑 영광이 중에 챙겼지.
플레이.
그럼 요셉이가 있겠지.
요셉이 형 어디 갔다 와요?
아니야, 집에서 지금 늦잠 자고.
형이 형이 갖고 오지 호루라기.
나 깜빡했지. 일부러 안 갖고 왔더니.
그러니까 갖고 오지.
요셉이 형이랑 같이 있던 거 아니에요?
안 갖고 온 걸 갖고 오지라고 얘기하면 이득 되는 게 뭐가 있어?
잠깐만, 우리 이거 체인지 있어야 되는데.
아니 같이 있지 않았어요?
없었는데?
그치, 있지.
아니 아니 체인지 아니야.
근데 왜 안 와요?
방금 골 넣지 않았어 근데?
아까 빨리 준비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못하는 사람이 있지.
안 골른 거 아니야? 골 넣고 키퍼 바꿨어. 우리 일곱 한 명씩 돌아가면서 해야 돼. 제가 가져올까요? 키퍼만 바꿨어.
누구?
호루라기.
아니야, 이제 올 거야.
그거 다 이해했죠? 각 팀마다 설명해줘요. 알았죠?
뭐를?
아, 우리 팀 알고 있어요.
일곱 명 돌아가는 거? 근데 그렇게 안 했잖아 전판.
아니 지금 다시 짜기로 했잖아.
일곱 명 뛰기로 해서요.
어, 다시 안 짜기로 했어.
아, 짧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볼게.
일곱 명 뛰라 그래서 다시 그렇게 한 거예요.
근데 형, 영광 형이랑 형이랑 같이 뛰었잖아요. <laughs> 방금 전판에.
저 형이 이해를 못했어.
이해했어요? 그 다음에는? 이해 못한 것 같은데.
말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얘기를 얘기를 해야죠.
나 지금 찍고 있으니까 영광이 형한테 말하라 그래.
어디야? 없어. 형, 형은 이해했죠, 근데?
응, 이해는 했어. 근데 해봐야 될 것 같아. 어떤 느낌?
그냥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
아이고, 와우!
오케이.
그치, 하, 어떤 경기에 이제 아예 빠지는 거고 엔트리에서 제외되는 거고 나머지끼리 돌아가는 거야.
까비 까비. 우리 팀 멤버는 여덟 명인데 우리 두 명이 돌아가면서 뛸 거다.
응. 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와!
네 명으로 내 팀 하는 거가 낫지 않아요?
내 팀 하면 다 뛸 수 있긴 해.
저번 주에도 내 팀에서 빨리빨리 잘 돌아갔는데.
생각까지 빨리 될까 그냥?
그럼 빨리 선택을 해야 돼요.
내 팀에 내 팀 여덟 명으로
지금 골 안 들어갔나?
한 번 들어갔어, 한 번.
예, 그럼 안 바꿔도 되겠네.
어, 한 팀당 일곱 명으로 뛰긴 했는데.
오케이.
어우, 안경 조심해. <laughs>
육육 몇 팀?
응. 육육육육.
야, 영손이 오랜만이다.
그럼 기존 짠 거에서
한 명씩 빼면 되잖아. 그거는 무슨 맛이에요? 어, 보통 당근만이었으면 영손이만 당근만
아니면 차라리 제 친구들 여섯 명이니까 다 팀으로 넣어버리고 나머지 세 팀을 하면 돼요.
너무 세잖아, 근데 그거는.
그 뭐 짜기 힘들면. 근데 그래서 세진 않아요.
음.
근데 그렇게 한다고 해서.
너, 너도 그렇게 할까? 다 물어줘.
우리 친구들만 다 빼면 여섯 명 될걸요? 육육육씩?
여기 몇 명 있지? 그렇게 해봐.
너무 세 그러면.
아, 그래?
별로 안 세요.
여기 여기만 좋아, 얘.
별로 안 세요.
그렇게 하면 되겠네. 아주 빈틈인데?
야, 사이드!
아까 그거 얘기해 주려고 그랬는데.
삼 분 남았습니다. 삼 분.
아, 그래? 어, 좀 연예인하는 거다. 아까 솔직히 혼자서 hearing할 때 의식했어요, 안 했어요?
의식 안 했는데?
그러면 확실히
와우.
아, 까비.
<laughs> 영선.
아예 아예 의식 안 했어.
아, 까비.
말할 때 돌멩이가 생겨요.
영선이 헛발질.
돌멩이. 돌멩이.
근데 그게 지금은 인지를 하고 있는 것 자체가 되게 발전적인 거거든요.
돌맹 돌맹.
근데 지금은 약간 어떤 식이냐면, 어, 야, 야, 이렇게 약간 이렇게 성대를 그만
와우.
까는 거?
내리, 내리는 거예요, 그거는.
아, 아.
성대를 내리는 느낌이 아니라 좀 붙이는 느낌이
다시 거.
아, 노래하는 거 봤나? 아, 그거 막 에너지
와우.
Nice, nice.
나이스 슛.
그 평가 진짜 안 좋았는데. <laughs>
오케이.
그러면 여기 팀 여섯 명 하고
오케이, nice.
됐다. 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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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여기가 여기가 한 팀 한 번 더 만들었어 만들었어. 어, 여기 여기 팀 한번 쉬자. 이 팀이 한 번 쉬는 걸로 하고.
일 분 삼십 초 남았어요. 일 분 삼십 초.
에이비팀 이렇게 돌아가.
물어봐. 잘 모르잖아, 여기. A, B, C, D.
와우. 아.
Nice, nice.
그날 못
아.
자, 일 분 남았어요. 일 분.
좋은 거 나올 뻔했는데.
오케이.
와우.
오.
통통 튀는 친구.
오케이.
<laughs> 뭐가, 뭐가 오케이요? <laughs>
뭐, 뭐, 뭐. 근데 저기 안에 공 있던데 써도 되나?
어디?
창고 있던데.
누, 무슨 색이에요?
어떻게 남석이 형 어떻게 진행되는 건가요?
오케이, 나이스,
어, 다 짰어, 짰어, 짰어.
했어요?
나이스.
다음 팀도 정해진 거죠?
응.
오케이, 좋아.
까비 까비.
다음에 에이티비티 블루즈.
몇 분 남았어요?
지금 이, 예 맞아요. 이십, 삼십 초 남았어요.
자, 이십 초!
마지막 공격 공격. 오! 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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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나이스 패스다.
오.
와!
자, 케이케이! 자, 케이케이.
끝낼게요.